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사백구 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물꿈 일 탄 계곡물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곡물이라는 것은 산골에서 내려온 물을 계곡물이라 하죠. 계곡물이라는 것은 주로 보면은 그 깊은 산골이 아니고는 우기철 말고는 잘 오지 않습니다. 내려오지 않죠. 특히 봄에는 우리는 어, 겨울 동안 지열이 그 아주 움츠려 있던 지열이 입춘 우수가 되면은 지열이 위로 올라오게 되죠. 위로 올려됐을 때 이것이 밑에서 지열이 올라와서 그 위에 냉각된 공기와 부딪히면 그 증발되지 않고 물로 변하죠. 일부는 증발되고 일부는 물로 변하는 무슨 이슬방울 맺히듯이 해서 그것이 물로 변하는 것이 계곡물로 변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계곡물을 보면은 움츠렸던 어떤 자신의 어떤 그 기운이 새롭게 그 이렇게 열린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인생의 겨울인데 이것이 지금까지는 아무 무엇이 활짝 펴지 못하고 항상 움츠렸다가 있다가 겨울 동안 숙성된 것이죠. 그동안 경험이라든지 지혜가 쌓여서 이제는 밑에서 올라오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여러 가지 경험, 경험이 바탕이 되어서 이제는 위에 올라오면 계곡물로 변해서, 계곡물은 그 어떤 위에서 밑을 내려가는 것이죠. 내려간다는 것은 모든 것이 시류에 편성해서 쉽사리 모든 것이 발전되어 나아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계곡물은 좀처럼 그 큰 높은 산이라든지 큰 깊은 골짜기가 아니고는 잘 내려가지 않죠. 뭐 지리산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한라산이라든지 뭐 무슨 큰 산 있죠. 큰 산 같은 경우는 항상 계곡물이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그 울산 인근에 보면은 어 그 영남 알프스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아주 천고지들의 산이 절비하게 있죠. 그 절비하게 있는데 계곡에는 항상 밀양 쪽이라든지 청도 쪽에는 항상 맑은 물이 항상 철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거기는 그 물이, 그 계곡 자체에 물이 마르는 적이 없이 항상 내려가고 있죠. 물론 물 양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거의 변함없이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곡물이라는 것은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깊은 골짜기일수록 계곡물이 마르지 않는다. 그렇다는 것은 하는 일들이 오래 모든 일들이 자기가 전공이라든지 어떤 그 전문 분야를 아주 오래동안 세월 동안 해서 그 계곡물을 보았다. 이제 빛을 본다. 이제는 인생의 봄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곡물 꿈을 보는 것을 만약에 사업이 잘 되는 사람이 계곡물을 보는 꿈을 본다면은 그 사업이 지금까지는 강물같이 내려가던 업들이 조금은 축소되었다든지, 안 그러면은 새로운 분야, 아주 깊은 골짜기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남이 발견하지 못하는 새로운 분야, 뭐 예를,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옛날에 전자를 하기 전에는 그 전자는 원래 그 선진국 뭐, 어, 유럽이라든지 안 그러면 미국이라든지 일본의 특허품이었지, 우리나라에서는 감히 엄두도 못 낼 시절에 그 어떤 그 이병철 회장이 이것을 갖다가 전자 쪽으로 스타트를 해서 이건희 회장 쪽에서 완전히 그 크게 성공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곡의 물이라는 것은 작은 물이지만은 겨울 동안에 움츠렸던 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인생이라든지 사업에 세상이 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주로 길몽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아직은 펑펑 쏟아지는 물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큰 길몽은 아니지만 그래도 길몽의 시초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다음 꿈에는 도랑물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